전 세계적으로 매년 500만 명이 신장 질환으로 사망한다고 합니다. 이는 매 10초마다 한 명씩 신장병으로 목숨을 잃는 셈입니다. 건강은 잃고 나서야 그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신장 질환은 초기에 증상이 거의 없어 모르고 지내다가 심각한 단계에 이르러서야 발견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헬띠인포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신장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 따르면 만성 신장병 환자의 90% 이상이 자신의 신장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생활한다고 합니다. 신장병은 초기에 뚜렷한 증상이 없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는데요. 여러분은 언제 마지막으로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나요? 신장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체중의 0.5%에 불과한 작은 장기만 매일 약 180리터의 혈액을 여과하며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합니다. 또한 혈압 조절, 적혈구 생성, 뼈 건강 유지, 전해질 균형 조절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다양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그렇다면 신장이 망가지고 있을 때 우리 몸에서 나타나는 증상 신호는 무엇일까요? 첫째, 피로감과 에너지 저하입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면 노폐물이 체내에 쌓이고 적혈구 생성에 필요한 에리스로포이에틴 호르몬 생산이 줄어들어 만성적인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하루 종일 피곤함을 느끼신다면 신장 기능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소변 상태의 변화입니다. 소변색이 진해지거나 거품이 많이 생겨나 소변량이 감소하거나 증가하는 등의 변화가 있다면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는 것은 단백뇨의 신호일 수 있으며 이는 신장 여과 기능에 문제가 생겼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 자주 일어나는 야간뇨 현상도 신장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셋째, 얼굴과 사지의 부종입니다. 신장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체내 수분과 나트륨 배출이 원활하지 않아 부종이 생깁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 주위나 얼굴이 붓거나 발목이나 다리가 붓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부은 부위를 눌렀을 때 자국이 남는다면 단순한 피로가 아닌 신장 문제를 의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고혈압입니다. 신장은 혈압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체내 수분과 염분 균형이 깨져 혈압이 상승합니다. 특히 갑자기 혈압이 오르거나 약물로 조절되지 않는 고혈압은 신장 문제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고혈압은 다시 신장에 부담을 주는 악순환을 만들어냅니다. 다섯째, 피부 가려움증과 변색입니다. 신장이 제 기능을 못하면 노폐물이 혈액에 쌓여 피부 가려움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부가 창백해지거나 약간 노랗게 변하는 등의 변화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원인 모를 가려움증이 전신에 나타난다면 신장 기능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섯째, 메스꺼움과 식욕 감소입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노폐물이 위장관을 자극하여 메스꺼움, 구토, 식욕 감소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에서 금속 맛이 나거나 입냄새가 심해지는 등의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혈액 속 요소 질소 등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근육 경련과 수면 장애입니다. 신장이 전해질 균형을 제대로 유지하지 못하면 칼슘, 인, 칼륨 등의 불균형으로 인해 근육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다리 경련이 자주 일어난다면 신장 기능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요독증으로 인한 불면증과 수면, 무호흡증도 흔히 나타납니다. 마지막으로 빈혈과 어지러움입니다. 신장은 적혈구 생성을 촉진하는 에리스로포이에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하는데 신장 기능이 저하되면 이 호르몬의 생산이 감소하여 빈혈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어지러움, 호흡곤란, 차가운 손발, 집중력 저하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신장 질환의 위험 요소는 다양합니다. 당뇨병과 고혈압은 신장 질환의 주요 원인으로 이 두 질환을 앓고 있다면 정기적인 신장 기능 검사가 필수적입니다. 또한 가족력, 비만, 심혈관 질환, 고령, 흡연, 진통제 장기 복용도 신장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신장 건강을 지키기 위한 생활 습관은 무엇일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하루 1.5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은 신장의 여과 기능을 돕고 요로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단, 이미 신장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수분 섭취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둘째, 저염식 식단입니다. 염분 섭취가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혈압을 높일 수 있습니다. 가공식품과 외식을 줄이고 음식을 조리할 때 소금 대신 허브나 향신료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계보건기구는 하루 소금 섭취량을 5g 이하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셋째, 단백질 섭취량 조절입니다. 지나친 단백질 섭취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신장 기능이 저하된 사람은 의사나 영양사와 상담하여 적절한 단백질 섭취량을 결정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물성 단백질은 동물성 단백질보다 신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넷째, 정기적인 운동입니다. 적절한 운동은 혈압을 낮추고 체중을 조절하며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여 간접적으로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주 5회 하루 30분 이상의 중간 강도 유산소 운동이 추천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이 좋은 운동입니다. 다섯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담배는 신장의 혈관을 손상시키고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신장의 여과 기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금연은 필수이며 음주는 남성의 경우 하루 2잔, 여성의 경우 하루 1잔 이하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정기적인 건강검진입니다. 40세 이상이거나 당뇨병, 고혈압, 신장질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최소 1년에 한 번 신장기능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소변검사, 혈액검사로 간단히 신장 기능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상이 있을 경우 초음파나 더 정밀한 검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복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 NSAIDs와 같은 약물은 장기간 복용 시 신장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반드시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물을 복용하고 여러 약을 동시에 복용할 때는 약물 상호작용에 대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려운 장기입니다. 특히 만성 신장병은 초기에 발견하여 적절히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신호들 중 하나라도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반드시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시길 권장합니다. 신장 건강은 전체 건강의 기초이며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평생 건강을 좌우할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장 건강을 지키는 최적의 식품과 식단 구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